안녕하세요, 빌리헐트입니다. 오늘은 식당에 갈 생각이 없었는데요. 지금 밥이 떨어졌고 반찬도 먹을 만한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일단은 천안역 인근에 있는 음, 한 곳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르시엘이라는 건물입니다. 최근 기사를 보면은 예, 건물 이 등급을 받아가지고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사장님은 나를 보자 감사하다고 기뻐했다. 나는 육천 원짜리 제육덮밥을 주문했다. 왜 여기만 열려있냐고 물었더니 다른 가게들은 손님 없다고 오후 여섯 시쯤에 문을 닫고 집에 갔다고 한다. 토요일 저녁인데도 사람들은 지하상가를 거의 이용하지 않았다. 어쩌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나의 먹방 모습에 신기한 듯 쳐다보며 지나갔다. 드디어 제육덮밥이 나왔다. 굉장히 얇은 돼지고기와 계란 후라이가 들어갔다. 사장님 말에 의하면 뒷다리를 사용한다는데 다른 지하상가 가게에서 먹었던 고기도 이렇게 얇아서 물어봤더니 똑같은 고기란다. 하, 먹기도 전에 엄청난 기름을 보고 경악했다. 천안역 근처에 있는 실내포차 오자보다 더 심각했다. 맛도 전혀 없고 완전히 기름덩어리다. 뒷다리를 쓴다면서 고기 양도 별로 없고 밥만 넉넉했다. 내가 금전적으로 여유 있었으면 한 입 먹고 그냥 갔을 텐데 돈이 아까워서 입안에 쑤셔 나왔다. 한 입 한 입 먹을 때마다 녹말을 같이 먹는 것 같았다. 내가 이래서 장사 안 되는 가게들은 웬만해선 피하는데 또 이런 음식을 먹게 됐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사장님에게 솔직하게 기름이 너무 많다. 미리 조리해둔 거 끓여서 그런 게 아니냐며 조심스럽게 얘기했다. 사장님은 짜증을 내셨다. 사장님은 참기름을 좀 넣어서 그런 거라고 반박하셨는데 돼지고기에서 나온 기름량이 너무 많았다. 사장님의 분노 게이지가 치솟는 걸 감지하고 미소 지으며 진정시켰다. 화를 내야 할 사람은 정작 난데 말이다. 상권이 죽은 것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보관한 음식 상태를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사장님도 문제다. 맛없는 건 둘째치고 기름이 너무 많아서 괴로웠다.
에휴, 난 요즘에 코로나 걸려서 노래자랑이 끊겨가지고 하려고 딱 했더니.